안녕하세요. 고점 판독기입니다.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 장 마감 후의 기록이고요. 어, 장 시작 바로 직전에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 시 이십팔 분에 <laughs> 프리장에서 오클로를, 어, 칠십사 불 오십에 삼백삼십오 주 매수했고요. 그리고 장 시작 후에, 아이 진짜 씨발 공사, 이씨. 장 시작 후에, 어, 이십일 시 삼십 분 시작하자마자 바로, 어, 일 퍼센트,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오르는 거 보고 바로 삼백삼십오 주 전량 <clears throat> 매도를 했습니다. 일 점 이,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익절이 났고요. 어, 이백구십오 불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. 역시나 제가 매도한 후에 오클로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가다가 예, 플러스 육 점 사일 퍼센트로 종가 마감했더라고요. 어, 먹을 땐 일 퍼센트씩 먹으면서 <laughs> 물릴 땐 마이너스 십 퍼센트씩 먹는 게 그게, 어, 손익비 계산이 되냐라고 비웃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, 아이, 씨발 누구 물리고 싶어서 물리냐고. 어쨌든 <clears throat> 지금 불리시가 거의 마이너스 한 뭐 십 퍼센트, 뭐 구 퍼센트 이렇게 물려 있는데, 어, 오늘 이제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으로 종가 마감하고 애프터장에서 여전히 예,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또 하락하고 있는 중인데, 씨발 강제 투자가 확실시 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뭔가 호재든 악재든 뉴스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뉴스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. 거래량 완전 존망이고 진짜 젠장 욕이, 욕을 안 할 수가 없네요. 하락폭이 이제 그래도 좀 약간 희망을 걸어보는 건 하락폭이 조금이라도 좀 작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혹시나 반등이 좀 나올까봐 기대를 좀 하긴 하는데 언제까지나 희망사항일 뿐이고요. 뭐 피터 틸이든 캐시 우드든 블랙락이든 시브레이 조금씩 이제 이 브레인의 고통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게 오늘 이제 팔월 마지막 장이고, 오늘 금요일 이십구일 금요일, 오늘이 이제 팔월 마지막 장이고 이제 구월로 넘어가면서 불리시가 지금 삼 주째 물리게 될 것 같은데 중간에 물을 잘 타가 잘 빠져나올 수 있을지, 아니면 진짜 장기 투자를 해버리든지 진짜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쨌든 아이피오 상장 이후에 lockup 해제일이, 어, 백팔십 일 이후니까 그전에는 탈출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지난주에는 주말에 그래도 발을 쭉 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누워서 잤는데 이번 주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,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십 퍼센트, 팔 퍼센트 요 정도 물려 있으면 두 발 뻗고 자지는 못하겠죠.
하, 씨부레. 감사합니다. 구월 달에 첫 장이 열리고 나서 또 영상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.